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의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사월 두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사순절 사십 일 특별 새벽 예배가 이번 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마지막까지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주님과 연합하는 은혜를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일은 성금요일 예배로 드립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은혜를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 예배 시에는 성찬식이 거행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이번 한 주간 기도로 성찬식을 준비해 주시기 바라며 성찬 보좌위원들께서는 주보를 확인해 주시고 예배 시작 십 분 전까지 담임 목사 사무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달라스 교회 협의회가 주최하는 부활주일 연합예배가 다음 주 주일 오후 여섯 시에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저녁 예배로 모이는 점을 기억하시고 예배에 참석하셔서 부활하신 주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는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로고스 처치 전체 속회가 진행됩니다. 이번 속회는 모든 청장년들이 서로 어울리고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 한마음 운동회로 진행됩니다. 차일드 케어가 동일하게 제공되고 간단한 저녁 식사가 준비될 예정이오니 모든 청장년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진익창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령별 남녀 선교회 모임이 오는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오십 대 이상 남녀 선교회 회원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궁금하신 점은 김명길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복 예배가 이번 주 화요일에 있습니다. 회복 예배 참석하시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까지 언더우드 채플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김지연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주일학교에서 아이들이 말씀을 더 많이 배우고 신앙이 성장하기를 갈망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주일학교 교사로 헌신하시는 어른들의 수는 매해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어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저는 마음은 있는데 영어가 안 돼서 망설여져요.
Hmm, I don't think I'm qualified because I don't know enough about the Bible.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모르겠어요.
자, 어른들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아이들의 생각도 그럴까요? 우리는 아이들의 생각을 직접 들어봐야겠습니다.
저는 사랑, 사랑이 많은 선생님이 좋아요.
저는 많이 놀아주는 선생님이 좋아요.
맛있는 간식을 많이 사주시는 선생님이 제일 좋아요.
저는 고민을 들어주는 선생님이 좋아요.
아이들은 언어보다 성경 지식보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입니다. 현재 아이들을 가르치시고 계시는 선생님들의 생각은 어떤지 우리는 알고 싶습니다.
칠 학년 일반인 제가 영유아반에서 행복한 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이들이 달려와서 품에 안길 때 저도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고 아이들에 대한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오셔서 저와 함께 행복을 나눠보지 않으시겠습니까?
Uh, the times that I've been very happy and feel really fulfilled is every time I interact with my students and see their words, see their answers and behaviors grow spiritually mature. That's why it makes me come back every single week, come back every single year to pursue my passion as a Sunday school teacher.
그것이 알고 싶다. 주일학교 교사 미스테리. 우리 팀은 어른들과 학생, 그리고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주일학교는 교사와 아이들이 함께 성장하며 사랑하는 자리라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마음이 설레지 않으신가요? 주님을 사랑하고 아이를 향한 사랑이 있으신 분들 지금 지원하십시오. 우리의 아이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웨슬리 채플이 더욱 은혜로운 예배 공간으로 거듭나기 위해 새롭게 단장하고 있습니다. 공사에 많은 비용이 소요되는 만큼 성도 여러분의 기도와 따뜻한 관심, 그리고 후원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이 뜻깊은 일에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지정 헌금 봉투에 웨슬리라 기입하여 헌금해 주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김진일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단기 선교 신청을 받습니다. 일정을 확인해 주시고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진익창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교회 협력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메사 삼 지역에 인디언 마을에 길을 내고 장례를 돕는 일에 사용될 트랙터를 보내기를 위한 모금을 사월 한 달간 진행합니다. 후원 방법은 지정헌금 봉투에 트랙터를 적어서 헌금해 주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진익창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기금 마련을 위한 친선골프대회가 오는 오월 십칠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사십오 분에 베어크릭 골프클럽 웨스트 코스에서 열립니다. 신청은 오월 십일일까지 선착순으로 칠십이 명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상과 푸짐한 경품이 준비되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신청 방법과 참가비 등 기타 궁금하신 점은 문혜일 권사님이나 조상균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십오 회 DCMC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신청 자격은 학생 본인이나 부모님이 본교회 출석 교인이며 올해 고등학교를 졸업하여 대학에 진학 예정인 학생이나 현재 대학이나 대학원에 풀타임으로 재학 중인 학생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선발 인원은 총 열다섯 명이며 유월 삼십일까지 교회 홈페이지에 있는 신청 서류를 작성하신 후 이메일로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며 궁금하신 점은 진익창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며 삶의 터전에서 날마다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